정말 너무 소중했던 작품인 것 같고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어, 저, 아니야 아니야 안 닦아도 돼. 뭐 괜찮아. 괜찮아. 아니야. 그래서 알았어.
이거 가지고 있어.
어 개인적으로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
일부러 울려고 하는 거 아니죠?
아니 아니 아버지께서 올해 초에 이제 먼저 가셨는데 아버지가 동물원 노래를 너무 좋아하셨어요.
왜 그래?
그래서 어느 어느 순간에는 우리 여기 그 친구가 나올 때 우리 아빠인가? <laughs> 그런 생각도 드는 날이 있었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왜 그래? 아무튼 너무 좋은 노래와 좋은 작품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, 좋았고 저한테 정말 큰 위로가 됐어요. <laughs> 음. 좋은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으로 자, 그 친구의 박정민 배우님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우리 형 한번 형 한번 안아주면 안 돼요?
너무 좋지. 뭐.
이게 이게 뭐죠?
그 친구 역할의 박종민입니다.